아, 우리 집 수경 재배실에 배추를 심었습니다. 고추를 수확을 하고 뽑고 그리고 배추를 며칠 전에 심었습니다. 올해 고추 수확은 어, 아홉 근 반 정도 수확, 마른 고추로 어, 열 근을 해야 되는데 열 근을 못 채우고 아홉 근 반 정도 수확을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고추를 한 번 더 수확을 해놓으라 음, 배추를 좀 늦게 심었습니다. 그러나 여기 영동 지역에는 가을 날씨가 늦도록 따뜻합니다. 그래서 아마 별 지장은 없으리라 생각하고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.
아, 이 배추 종자는 흥농종묘사에서 나오는 불암사모를 했습니다. 이 불암사모를 작년도에 김치를 해보니까 그 배추잎 그 질이 단단해서 그런지 에, 늦게까지 물, 물러지지 않고 어, 그대로 유지해서 올해도 불암사모를 그 모를 부어서 어, 심었습니다.
이제 여기 이 지붕에 이 비닐에다가 차양막을 칠 겁니다. 이 배추는 비교적 어, 더운 걸 싫어하는 것 같아 가지고 어, 삼십오 퍼센트짜리 차양막을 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음, 이제 진딧물이 문제가 되는데요. 진딧물은 예, 미리 예방 차원에서 어, 한번 진딧물 약을 쳤습니다. 아, 큰 뒤에 치게 되면 아, 사람한테 좋지 않을 것 같아 가지고 미리 예방을 했고요. 아, 만약에 진딧물이 또 끼면 막걸리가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막걸리를 이제 큰 뒤에는 막걸리를 칠 예정입니다. 그 외에 벌레는 아, 아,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. 여기 방충망을 에, 쳤기 때문에 나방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또한 이게 흙이 아니고 어, 물 양액으로 치, 기르는 거기 때문에 에, 흙에서 올라오는 음, 애벌레 같은 것도 없기 때문에 아, 벌레는 어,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.
아, 근데 이제 단지 수경 재배를 하다 보면, 어, 이렇게 소규모로 하는 수경 재배는 문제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, 어, 물이 산화된다. 즉 물이 썩습니다. 썩어서, 어, 물이 썩게 되면 그 배추 뿌리가 썩어, 썩어서 못 쓰게 됩니다. 그러면, 어, 그래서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. 물을 작년에도 보니까, 음, 에, 일주일에 한 번은 갈아줘야 돼요. 일주일에 한 번. 어, 날씨에 따라 다른데요. 날씨가, 어, 온도가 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, 어, 계속 지속되면, 어, 한 뭐 삼, 사 일에 이십오 도 이상만 이십칠 도, 이십팔 도 올라가면, 아, 삼, 사 일에도 갈아줄 수 있고요. 요즘같이 온도가 낮으면, 어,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아줘도, 어, 무관한 것 같습니다. 작년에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 수경 재배를 하게 되면, 아, 양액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. 양액 만드는 어떤 분이 이 수경재배 양액 만드는 방법을 좀 올려달라고, 어, 해, 했더라고요. 그런데 이런 소규모로 하는데 양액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수경 재배용, 어, 양액을 쓰거나 아니면 비료도 있습니다. 비료도 배추면 배추에 맞는 비료 또는, 어, 뭐 고추에 맞는 비료가 따로 나옵니다. 그래서, 어, 그것에 거기 희석하는 기준에 의해서 자기가 나름대로 아마 연구를 해야 될 겁니다. 농도는. 어, 그것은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요. 문제는 아직 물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. 물이 산성이 되게 되면 뿌리가 썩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산성이 되기 전에 물을 자주 갈아줘야 된다. 요거만 명심하시면 아마 수경으로 배추 재배하는 것은, 아, 큰 문제가 없습니다. 고추하고는 또 틀립니다. 고추는 오히려, 어, 키우기가 더 쉬워요, 배추보다. 그래서 물갈이만 잘 해준다면, 아, 아무 탈 없이 배추를 기를 겁니다. 우리 배추는 이게 오십육 포기를 심었는데요. 이 수경재배 간격이, 이게 배추를 심은 간격이 포기의 포기 간격이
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삼십 센티미터.
작년에 해보니까 딱 맞더군요. 아주 크게 길 생각은 하면 안 됩니다. 너무 어, 배추를 큰, 크게 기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적당한 크기로 어, 키운다. 그래야지 김치 맛도 더 있는 것 같고, 아, 그래서 올해 음, 오십육 포기를 심었고요. 어, 중간에 결과는 그 중간중간에 내가 동영상으로 올려놓을 계획입니다. 감사합니다.